와, 그새 고추를 잘 키워놨네, 모종을. 우와. 이게 총 몇 개예요? 칠천이백 개. 와, 올해는 더 싱싱하게 잘 키워놨구만. 올해는 어째 날지런히 그냥 잘 키워놔버렸어? 아까운 거 없어. 시집 보내야 된게.
아니요, 요런부터, 요런부터.
빨리 오늘로 보내버려야지.
어째 이것은 다 좋은 놈이라고 한 거야. 좋은 년이라고는 안 하지.
좋노.
대도 실해. 이제 우리는 따갖고 다 섞어본게. 다 따서 섞어서 방아를 해.
그래야 그래갖고 맛있다.
좋은 놈으로 줘.
작년에 이 고추가 진짜 맛있더라.
어어.
응.
올해는 잘 키워놔버렸네. 이제 한 오 일 정도 단련시켜서 밭에다 심어야 돼. 서리, 서리 맞을까봐 이거 덮어주느라고. 이제 내일 아침에는 또 열어주고.